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내일이면 추석인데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저희 집 앞마당에는 이렇게 탁자 의자와 바베큐통, 잔디가 깔린 마당에서 저희 아이들이 오면은 바베큐 파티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파라솔도 쳐놓고 햇빛 가리개도 이렇게 해놨습니다. 전원생활 하면서 이런 것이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집안일도 그 마무리가 다 된 것 같고, 바다는 아직 덜 정리가 됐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. 8월 한가위 구독자 여러분, 고향길 안전운전 하시고 부모 형제들 만나 뵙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라고 인사 올립니다. 마당 옆에는 텃밭을 갖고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배추도, 김장 배추도 심어 놨습니다. 김장 배추가 참 잘 자랐어요. 탐스럽게. 태어나서 제 땅에다가 처음으로 이렇게 텃밭을 갖고 봅니다. 경험은 없지만 주위 사람들 말씀대로 했더니 지금까지는 잘 자라주고 있네요. 올해는 이걸로 김장을 해서 온 식구가 먹을 생각입니다. 이대로만 잘 자라준다면 김장 배추는 염려 안 해도 될 것 같으네요. 이쪽에는 아직도 하우스가 짓지를 못했어요. 하우스는 아직 집이 준공이 안 떨어져 가지고 준공이 떨어져야 하우스를 짓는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하우스도 지어지면은 한층 더 분위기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세팅 완료.
여러분들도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